함정카드 발동. 교튜브. 삼십 분에 딱 시작하나? 아씨, 한 판 할 걸 그랬나? DRX 데프트 뭐야? 오? 어? 어, 뭐야? 여보세요? 아씨, 뭐야? 어, 왜 나가? 뭐지? 초비랑 헷갈렸다고 교비? 뭐야? 그럴 수 있긴 해. 오, 진, 뭐야, 왔다. 아, 여보세요? 마이크 안 들려요. 여보세요? 대, 아, 야! 내가 초대해봐야겠다. 아니, 채팅이 안 쳐져. 네, 여기다 초대해본다. DRX 데프트. 아직 안 들어왔네? 어! 어! 아니, 관전 갔는데. 아니, 채팅이 안 쳐져. 존나 답답해. 아니, 채팅이 안 쳐진다고. 아니, 문도 피, 아, 씨발, 문도 피고 뜨자고 해야 되는데. 문도, 문도 피고 기기? DRX 캐리아. DRX 아무나 문도 피고 뜰 뿐. 진짜로. 오! 오! 방제 보, 방제 보이나? 방, 어, 시작해, 그냥. 문도. 아, 씨발! 어디 갔어? 어! DRX 데프트 초대왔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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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뭐야? 어, 씨발, 뭐야? 문도 피고, 안 봐준다. 가자. 아, 씨! 뭐하냐고! 아니, 아니, 표식이 개새끼야! 아니, 이거 표식이 같은데? 아니, 문도 피고 한 판만 뜨자고! 모찌 피치, 모찌 피치. 자, 아무나 한 명 들어와라, 진짜로. 어, 뭐야, 어, 뭐야! 문도 피고 뜰 뿐. 아니, 채팅이 안 돼서 존나 답답해, 씨. 가보자, 도란. 캐리아가 약간 내 팀, 어, 뭐야, 오! 보여준다. 어, 텔레포트 뭐야? 반갑습니다, DRX 선수들. 괜춘, 나도 유채 안 씀. 오케이. 참고로 간단한 나의, 나의 소개를 하지. 트알 상대로 문도피구 삼 승 영 패. 아. 바론 둥지로 come on. 일 분. 예, 어, 사십오 초 일, 일 분 어때? 일 분 어때? 긴장, 긴장돼. 잠시만. 안 봐준다, 진짜로.
아! 아! 아, 오케이. 확인. 체크 완료. 오케이. 왼쪽. 그렇지. Cute. Stop moving? Stop moving? Moving? 그렇지. 뻔해. 왼쪽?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씨. 오른쪽? 오, 무빙 살아있네. 무빙? 어, 잘하네. 확실히 다르네. 근본 있어. 근데 안 통하지. 무빙. 오른쪽? 아, 이거 맞는 건데. 오른쪽? 그렇지. 어, 뭐야? 아, 미친 새끼야, 뭐야? 뭐야, 개새끼, 뭐야, 이거? 에이씨. 안키모리? 아, 씨발, 아니, 둘이 팀 먹었다니까. 점멸 예측? 그렇지, 피지컬. 이게 나야. 후, 다음. 어, 캐리야, 다음 넌가? Go. 캐리아 차례인가, 이번엔? 혁규 형 계정 창현이 형이 조종했어요. 깨비. 지금 도란, 도란의 반응 어때?
유산점점님 별풍선 다섯.
현타 온 듯, 그렇지. Go. Moving? 어, 오케이.
드립킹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파워 관려, 파워 관려. 어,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네.
아니 한 대만 남기고 봐주라고 으 프로 체면이 있지.
무빙. 어, 잘하는데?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씨. 아, 씨발! 하지마! 하지마! 던져, 빨리! 아, 던지라고, 아, 씨! 던지라고! 아, 왜 피 안 다냐고, 이 사람! 아! 아, 포션! 아, 반칙패! 포션 쓰는 거 아닌데 포션 쓰셨습니다. 반칙패. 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 반칙패. 오케이. 됐어. 현재 이 승. 여기 있으면 되겠지?
잠시 들어오시고 계시는데.
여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네.
네, 어, 아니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진짜로.
네, 아프리카 비제이 대표 미드 라이너 교비 김민교 비제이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진짜.
네, 와, 네. <laughs> 간단히 소개.
표식이를 키운 진짜 미드 라이너 김민교입니다.
네, 와. 그럼 오늘
아, 참고로 제가 미드 라이너인데 혹시 도란이랑 라인전 해도 되나요? Top 가가지고?
아, 그럼요. 편하신 대로 가셔도 되죠.
어, 도란 선수랑 라인전 해도 괜찮아요? 음, 오케이.
도란 선수가 대답해 주세요. 도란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란 선수? <laughs> 네, 도란 선수가 대답이 없으시네요.
음.
그러면은 <laughs> 네. 네, 비제이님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자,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뭐냐면, 자, 일단 경기가 일단 팀원은 이렇게 짰습니다.
네.
그래서 밴 픽 없이 그냥 바로 픽을 즐겨요.
일반 게임처럼 픽을 한 다음에 왕을 정합니다. 저희가 다 마이크를 음소거하고 왕을 정해요. 왕을 정한 다음에 그 왕을 게임 시작하고 십 분 이후부터 왕의 목숨은 한목, 그 왕을 잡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왕을 잡은 팀이 이기고 이십 분까지 왕을 못 잡는다. 그러면 킬스코어가 높은 팀이 이기게 되는 아주 레전드 레드불에서 만든 룰입니다.
네, 이제 김민교님께서 게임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저랑 시작하기 전에 도란 선수에게 한마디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laughs> 아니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만 할게. 아니 mid, mid 갈 거야, top 갈 거야?
저 정글 하겠습니다.
아 뭐야? 정글에서 보자 그럼. 야 이거 쉔, 쉔 아니냐 이거?
아니 쉔이 누가 지켜줄 듯? 아닌, 아, 어, 낚시로 쉔인가 그러면?
야 근데 이거 도란 서포터로 도망갔는데?
아니?
어 이거 도, 지금 빼야 돼 이거. 야스오 방풀이에요.
야스오 방풀이야. 아, 어떻게 알아?
야스오 방풀이라고?
아니 근데 쟤네도 디스코드 하는데 내 소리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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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아,
아 이거 어떻게 알았어 쟤? 아, 아 진짜 방풀. 아 씨.
기다렸어야지. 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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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라인 가셈.
에이 잡아 잡아 잡아.
어? 간주 간주.
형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키아나 키아나 뒤에 키아나
키아나 키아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때려 때려 때려. 다 잡았다.
죽여 죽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김민규의 이렐리아. 김민규의 이렐리아.
야 피지컬 안 죽었네 아직.
그럼 살아있지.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피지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이걸 바로 반응하네 얘. 미드 위주로 게임한다. 마치 초비랑 하는 느낌.
끝났어. 표시가 피지컬로 팼어 그냥.
형.
삼백 원 있어서.
표시가 표시가.
아, 나 지금 없었어.
어 까비 까비.
아, 나 버, 버그 걸렸어.
나이스. 까부는 거 보니까 키 하나 있나 본데?
어? 갈래?
다운.
다운.
도랑카.
피지컬.
나이스. 표시가.
와.
와.
나 형이랑 하면 아직도 기억난다니까?
기억난다 우리 진짜.
아.
피지컬 듀오 진짜.
우승 싹 가능인데.
아 진짜로 표식이랑 챌린저들 팼던 게 엊그제 같은데.
형. 어. 마공점.
마공점.
지금!
표식아!
아, 미쳤다.
와, 너 미쳤다. 그냥 살아있구나.
와.
와, 나이스. 표식아.
방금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어떻게 했어?
하는 그대로 했어.
아, 진짜 표식아.
어.
지금부터 왕의 목숨은 하나입니다.
에, 집중해. 이제 알지, 알지.
형.
어, 야 같이 다니자 우리.
아니 형 라인부터.
어!
아!
야, 받은 거 같은데?
끄, 끌어들여, 끌어들여.
어, 야, 받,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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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는 중, 가는 중. 여기서 왕 나온다. 여기서 왕 나온다.
왕?
방 받은가?
어, 안 끝났는데?
바다한테 붕친 것 같아.
아, 가로마 빼, 가로마 빼!
받아 아니야. 야, 키아나다, 키아나다. 딱 보니까.
가로마 빼! 가로마 빼!
키아나 아니야? 키아나야! 키아나, 키아나 잡아! 키아나 잡아!
키아나!
키아나 잡아라!
키아나, 키아나!
키아나! 나이스!
방송 준비했습니다.
이겼지? 나이스! 오, 나이스! 샤샷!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은가빵빵님.
아, 네.
문도 피고 일 대일 뜨실래요?
아, 제, 저 너무 잘해서 저한테 지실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어이없네. 문도빵빵님 골드 아니에요?
저, 네, 맞아요.
아니, 뜨실래요, 은가빵빵님?
저 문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네, 고합니다. 룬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문도 박사 픽하고 문도는 마법 대재앙과 전멸 유체화.
아, 거기요?
마법 대재앙 그 룬 누르면 있죠?
싫어요. 저는 좋은 걸로 해주세요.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걸로 할게요.
예, 그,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저 이기시면 퀵뷰 한 달 드릴게요.
스펠은 뭐 들어요?
만약 제가 이기면 그 이제 곧 있으면 엘씨케이 또 하잖아요.
네. 네.
DRX 멤버 중에 엠브이피 받는 선수한테 저 언급해달라고 좀 해주세요.
응급이요?
언급이요.
아, 네. <laughs> 근데 이거 신발 말고 도란 방패 사면 안 돼요?
아니, 뭔 도란방패야. <laughs> 신발 사야 된다니까. 저는 특별히 뭐 매너로 전멸이나 유체화 뭐 하나 안 써드릴게요. 뭐 안 써드릴까요?
큐.
아니, 뭔 Q를 안 써. 그럼 나. 자, 와드, 와드 이렇게 라인에 와드 박으시면 돼요.
좋았어요.
저처럼 느낌, 어. 예, 여기다 하나 박으세요. 저 서 있는 곳, 여기 피, 핑화. 아, 아, 씨, 뭐야. 아, 인성 쓰레기. 아, 개. 뭐야. 어, 뭐야. 시작해, 시작해. 뭐야. 어, 뭐야. 인성 뭐야. 어, 안 봐줍니다. 자, 오른쪽. 그렇죠. 뿌린 대로 거두죠.
아.
스탑 무빙. 오, 좀 던지네.
<laughs>
자, 제가 사실 카메라 공포증이 있어서 뒤에 선수들 서 있나요, 혹시?
아니, 아무도 관심 없는데.
그래요? 까비. 아니, 근데 잘하시네. 좀 하시네. 근데 이거는 당신 반칙 패배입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와, 진짜 나 이렇게 살다 살다 더러운 사람 처음 보네. 게임 시작하기 전에 왜 갑자기 Q 먼저 던지세요?
제가 와드키가 Q랑 가까워서 실수로 죄송합니다.
아, 뭐 일단 뭐 한 번은 매너 해드릴게요. 반칙 패입니다.
네.
당신 대신.
<laughs> 제가 이겼는데 제가 본-
반칙 패배로 자, 다음 뭐 어쨌든 경기 잘했었으니까 퀵뷰 한 장 드릴게요.
네.
자, 아프리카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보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알찬 아프리카 방송 시청하세요.
<laughs> 네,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멸 예측? 으차. The end.